무슨 고민 있어?
사실 태아가 말이야.
강태야? 걔가 잘 못해줘?
아니, 아니 그런 게 아니고 태아가 너무 너무 오글거려.
너무? 에? 강태하가 뭐가 그렇게 오글거리는데?
그게 며칠 전에 같이 카페에 갔거든?
우리 큰 거 하나 시켜서 같이 나눠 먹을래?
하나?
나 많이 안 먹을게. 귀여워.
너도 그냥 하나 먹어. 너 뭐 먹을래?
난 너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. 에휴, 칠칠이.
왜? 뭐 묻었어?
잠깐. 내가 닦아줄게.
얼마나 얼마나 더. 아! 잠깐! 여기서 이 노래가 왜 나와? 그냥 내가 닦을게. 괜찮아?
어, 아침에 먹은 게 조금 얹혔나 봐.
이게 끝이 아니야. 어디서 들어온 건지 이상한 멘트를 잔뜩 한다니까.
넌 나 얼만큼 사랑하냐?
또 시작이네.
질문을 바꿀게.
나 라면 끓인다.
넌 나 사랑하냐?
계란 너무 많아.
제비꽃같이 조그만한 그 계집애가, 꽃잎같이 하늘거리는 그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.
음.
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
나 밥 만다.
아찔한 진자 운동을 하였다. 첫사랑이었다.
네가 공유냐?
태하야, 너 어디야? 같이 놀래?
나 바빠.
뭐 하는데?
형, 사랑 중이다.
뭐래. 여친이랑 같이 있어?
아니! 여친 아니고 내 마누라다.
그걸 그냥 듣고 있었어?
나도 한마디 했지.
뭐라고 했는데?
그게 태하야, 제발 오그라드는 말 좀 그만할 수 없어?
미안해.
그래, 이제 오그라드는 말 말고.
나 때문에 이렇게 아파해서 너무 미안해. 미안해서 이게 죽을 만큼 미안해.
괜찮아?
얘기 다 끝났어?
아, 훨씬 더 많긴 한데 너 상태가 별로여서 안 되겠다.
야, 그래. 이 정도면 헤어지는 게 나을 것 같아. 정신건강에 좋지 않아.
나도 고민 안 한 건 아니야. 근데 너랑 얘기하면서 헤어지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든다. 근데 어떻게 헤어지지?
그냥 돌직구로 말해.
그래? 알겠어.
그냥 돌직구로 말해.
태하야, 우리 헤어지자.
뭐?
너가 하는 행동들이 너무 오글거리고 그냥 우리 좀 안 맞는 것 같아.
내기 하나 할까?
무슨 얘기?
이수연이 강태하 있는데 걸리는 시간.
어?
난 깔끔하게 백 년 건다.
아, 아니야, 난!
이별이 뭐 대수야. 까짓 거 눈물 몇 방울 흘리면 되는 거고 어? 가슴앓이 하면 되는 거야. 영원히 그 짓을 해보자고. 나 좋아하지 마라.
응?
나 좋아하지 말라고.
응, 알겠어.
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너는 그게 뭔데? 라고 해야지. 다시 간다.
어, 그만!
네가 내 별이다. 영원히 지지 않는 내 마음속 가장 빛나는 별.
엄마! 김치 어딨어, 김치? 콜라 있지? 속 확 내려가는 거!
왜 그렇게 떠나갔니?
아, 어, 이제 좀 살 것 같다. 그동안 그 느끼한 걸 어떻게 버텼냐? 와.
이수연,
음!
어디 있니 넌? 내 심장은 바보다. 그래서 한 사람밖에 사랑할 줄 모른다. 보고 있니? L S Y.
아니야, 난 오글.
너 웃으면 나도 터져.
아니 근데 지금 얘 그러니까
참아줘.
마.
내가 제 왜?
입꼬리가 계속.